안녕하세요. 시월 십사일 이소령입니다. 아, 이제 제가 쌀쌀해졌죠. 최근에 아, 매치 테스트 이 테크니컬 어? 십칠 킬로그램로 이걸 자꾸 통과해 보겠다고 음, 영상 찍고 나서도 어, 따로 또 운동도 계속 했어요. 아, 힘드네. <laughs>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에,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또 이렇게 목표를 갖고 어, 다른 많은 이제 분들과 또 함께 하니까 계속 하게 되네. 근데 이제 좀 피로가 쌓였어. 아, 힘들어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좀 쉬어가는 타임. 예, 오늘 좀 쉬어가는 타임. 그리고 일도, 아, 불가리안백이 지금 부산항에 왔습니다. 예, 다, 어, 예상보다 한 시월 중순 말, 어, 예상했는데, 어제 부산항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통관을 했고, 아마 다음 주 화요일, 예, 이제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무적인, 어, 이런 일 처리하고 하니까 오늘은 백을 쳐다보기가 싫네. <laughs> 오늘 백을 쳐다보기 싫어서 그냥 땀만 좀 빼려고, 예, 볼로, 예, 프리스타일 십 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오케이. 자, 육 킬로그램짜리 볼이고요. 자, 언더암으로 시작하죠. 흡수하고 에너지를 그래서 이제 overarm, underarm을 한번 이렇게도 해볼게. 한 발짝 허리를 숙여서, 어, 이게 나는 어렵더라고. 옆으로 one step 밟아보는 거예요. 허리 좀 더 숙여서 그냥 맘대로 막 해보는 거예요. 막 이렇게 점프도 하던데. 닉이랑, 응? 저 이반은 다시.
<laughs> 응. 이렇게 아주 생쇼를 해볼 수도 있겠죠. 굉장히 멋있게 하던데 나는 멋이 없, 없는 것 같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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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정말 환율이 너무 올라가지고, 아, 저 같은 이제 수입업자는 아주 죽을 맛입니다. 아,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. 저희가 지난번에 가격을 만 원씩 다 인상을 했었어요. 음, 그때가 이제 천삼백 원, 천삼백 원이 안 됐었나, 이제 될랑말랑 할 때쯤이었는데, 그때도 이제 십 년 만에, 어, 지켜왔던, 어, 공급가를, 하, 판매가를 그때 이제 만 원씩 올렸어요. 근데 거기서 지금 십 퍼센트가 더 올랐어, 환율이. <laughs> 에, 아, 다 오르네. 박스값 오르고, 또 이 불가리아 공장에서 이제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하여, 예, 불가리안백 원가, 공급 원가도 지금 다 오른 상황이고, 배싹도, 예, 배값, 쉬핑비도 올랐고, 기름값 올랐다고 또 다 오르고, 그리고 원래 부산항에서 이제 여기 경기도 원흥이죠. 여기까지 이제 트럭으로 이제 배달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컨테이너 박스를. <clears throat> 그게 원래는 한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했었거든요. 부산항에서 여기까지. 그게 얼마 됐냐면 지금 백만 원 됐어요. <laughs> 어? 아, 부산에서 여기까지 트럭킹 비용이 백만 원이 돼버렸어. 아, 막 어, 어질어질합니다, 정말. 그래서 지금 스플래시 본사 사이트 들어가 보면 한국이 더 싸요. <laughs> 불가리안백이 지금 스플래시 본사에서 환율 천사백삼십 원으로 계산하면 십이 킬로그램짜리 기준으로 이십팔만 원이야. 하, 근데 아, 좀 더 고민을 해, 해볼게요, 제가. 예. 저도 이제 처자식이 있고 <laughs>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과 좋은 서비스를, 어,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세상이 도와주질 않네. 음. 그래서 이걸 어찌해야 되나. 어제도 또 막걸리 한 병 한잔 하면서 <laughs> 아, 한번 넋두리 한번 해봤습니다. 후, 후, 찹스윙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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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Windmill 스핀 할 땐 천장 조심하세요.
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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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최근에 십칠 킬로그램 연습을 어, 좀 빡시게 했더만 어, 근력이 좀 생겼나 보다. 어, 그래서 지금 십 분에서 총 백사십오 칼로리 탔네. <coughs> 어, 숨도 좀 덜 차는 것 같고, 음, 뭔가 나아지고. 근데 몸무게는 또 빠졌더라고요. 아, 칠십삼 킬로그램야. 이 킬로그램가 날라갔어요.
이 환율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. <laughs> 아, 아, 빨리 한국 경제가 좀, 음, 나아져서 좀 기름값도 좀 싸지고 <laughs> 어, 좀 나아져야 될 것 같아. 환율이 좀 내려가야 돼. 아, 아무쪼록 예, 네, 주말입니다. 이제 한 달도 지났죠. 우리 시작한 지. 한 달도 지났습니다. 삼분의 일 왔으면 삼분의 일. 자, 마지막까지. 아, 십이월 한 중순쯤 끝나죠. 음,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크리스마스 바로 전에 끝나니까 하고 아주 기분 좋게 이천이십삼 년을 예, 할 수 있는, 보낼 수 있는, 맞이할 수 있는, 예, 그런 뜻깊은 챌린지가 될 수 있도록, 예, 해보겠습니다. 아, 다음 주는 물건 들어오면 또 한 이틀 작업해야 됩니다. 음. 아, 좀, 예, 사무실도 좀 복잡해질 거예요. 예. 아시죠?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예. 아무쪼록 오케이, 내일 뵙겠습니다.